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지구라는 먼 행성을 여행했고 그곳에서 이상한 것들을 많이 봤어요. 하지만 오늘은 제가 이 행성에서 본 것보다 훨씬 더 무서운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요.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무서운 신화 속 괴물, 너클레이비입니다. 스코틀랜드 고원을 여행하던 중 용감한 전사들도 두려워할 정도로 무시무시한 생명체에 대한 속삭임이 들렸습니다. 그들은 그 괴물을 너켈라비라고 불렀는데 사람의 몸통과 치명적인 독소가 흘러나오는 듯한 피부를 가진 괴물 같은 말과 같은 생명체였습니다. 그 이름만 들어도 등골이 오싹해졌고 저는 이 괴물을 직접 봐야만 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너켈레이비는 죽음의 신에 의해 만들어졌으며 스코틀랜드 고원을 돌아다니며 가는 곳마다 죽음과 파괴를 가져왔다고 합니다. 너켈레이비는 질병과 기근의 재앙을 불러오고 입김만으로도 사람을 죽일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무시무시한 명성에도 불구하고 너켈레이비에게는 한 가지 약점이 있었습니다. 희생자가 물속으로 갈 수만 있다면 너켈레이비는 무력하게 해를 입힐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너클레이비는 헤엄을 칠 수 있고 희생자를 파도 아래로 끌고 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너클레이비를 멀리서 관찰하면서 다양한 문화권에서 신화 속 생물의 역할에 대해 궁금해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너켈레이비는 인간에게는 무섭게 보이지만 우주의 다른 존재들에게는 다른 의미를 지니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 존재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목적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전설에 따르면 너켈라비는 모든 생명의 적이며 가는 곳마다 가뭄, 질병, 파괴를 가져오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모양을 바꾸는 능력이 있어 곤충 떼나 바람으로도 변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코틀랜드 사람들은 너클레이비의 분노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유일한 방법은 실내에 머물면서 집과 동물을 잘 보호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무시무시한 명성에도 불구하고 일부 사람들은 너켈레이비를 물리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너켈레이비를 죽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마가목 나무로 만든 창으로 공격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너켈레이비는 엄청나게 빠르고 어떤 인간보다 빨리 달릴 수 있기 때문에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어떤 이야기에 따르면 너켈레이비보다 빨리 달릴 수 있었던 유일한 사람은 자신의 마을을 위험에서 구한 어린 소년이었다고 합니다. 너클레이비는 스코틀랜드 문화의 일부가 되었으며 많은 예술가와 작가들이 이 무시무시한 생명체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영화, 책, 심지어 비디오 게임에도 등장하여 더 많은 사람들에게 너켈레이비의 전설을 전하고 있습니다.
무서운 명성에도 불구하고 너클레이비는 스코틀랜드 신화의 일부로 사랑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너켈라비는 너무 무서워서 사람들은 그 이름을 말하는 것을 피하고 대신 악마와 같은 완곡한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일부 전설에서는 물말과 악마의 불경한 결합의 산물로 땅을 혼란에 빠뜨리기 위해 태어났다고 전해지기도 합니다. 너켈레이비의 입김은 농작물과 가축을 죽일 정도로 독성이 강하고 그 존재 자체가 질병과 질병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오크니 사람들은 너켈레이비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해초와 소금을 사용해 너켈레이비의 사악한 영향력을 막는 등 많은 노력을 기울였어요. 하지만 너켈라비는 물리적인 위협일 뿐만 아니라 불운과 불행의 전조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일부 전설에 따르면 이 생물은 익사한 마녀의 성난 영혼이 산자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오크니 제도를 둘러싸고 있는 거칠고 용서할 수 없는 바다의 상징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 기원이 무엇이든 너클레이비는 섬 주민들의 삶에서 무시무시한 존재로 남아 해안 너머에 놓인 위험을 상기시켜줍니다. 무시무시한 명성에도 불구하고 너켈라비는 오늘날에도 오크니 민속에서 인기 있는 인물로 남아있습니다. 그 전설은 대대로 전해져 내려오며 전 세계 예술가와 스토리텔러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크니 제도 사람들에게 너켈레이비는 바다의 위험과 자연계의 힘을 존중하는 것의 중요성을 항상 상기시켜줍니다. 스코틀랜드 고원을 탐험하던 중 모닥불 주위에 모여 이야기와 전설을 주고받는 한 무리의 현지인들을 발견했습니다. 그중 한 명이 너클레이비에 대해 언급했고 저도 그 이야기에 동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클레이비는 괴물로 여겨지지만 회복력과 강인함의 상징이기도 하다는 사실에 놀랐어요. 스코틀랜드 사람들은 땅과 바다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가지고 있으며 너클레이비가 자연의 힘과 예측할 수 없는 힘을 상징한다고 믿습니다. 아무리 강한 생명체라도 대지의 힘에 의해 무릎을 꿇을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정말 매혹적인 관점입니다. 너켈레이비에 대해 더 자세히 조사하던 중 윌리엄 니콜슨의 너켈레이비라는 시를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시에서 그는 이 생물을 너무나도 생생하게 묘사하여 마치 제가 그곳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그가 너켈레이비를 비극적인 인물로 묘사한 방식이었습니다. 그는 너켈라비가 악을 위해 태어났으며 그 본성의 희생자라고 썼어요. 너클레이비는 우리 자신의 결정과 불완전함을 반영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의 내면에 너클레이비가 숨어있다가 발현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저는 너켈라비에서 영감을 받아 일련의 그림을 그린 스코틀랜드의 한 예술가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이 생물을 고립과 외로움의 위험에 대한 은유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너켈레이비의 사람 몸통은 연결과 공동체에 대한 인간의 욕구를, 말처럼 생긴 몸통은 인간의 원초적인 본능과 욕망을 상징합니다. 그녀는 너켈레이비가 우리의 어두운 충동에 굴복할 때의 위험에 대한 경고의 역할을 한다고 믿습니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스코틀랜드를 떠날 준비를 하면서 너켈라비에 대한 경외감과 경이로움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신화 속 괴물은 인간의 조건과 스토리텔링의 힘에 대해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모든 문화에는 고유의 전설과 신화가 있으며, 이러한 이야기는 우리의 집단 정신에 대해 많은 것을 드러낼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저는 너켈라비 족에게서 배운 교훈을 결코 잊지 않을 것이며, 언젠가는 이 지식을 제 민족과 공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무서운 신화 속 괴물 너클레이비에 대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괴물 같은 생명체에 대해 재미있게 배웠기를 바라며, 지구라는 행성을 다시 방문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